一楼登记成功。
안녕하세요. 차린이에요. 어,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한번 걸어가 보려고 지금 열심히 걷고 있는데, 어, 바람이 너무 불고 사람도 이렇게 있고. 아, 그러네요. 열심히 걸어왔는데 저기는 별장 같은 집이에요. 뭐 저기 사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단독 주택으로 해서 사용하더라고요. 그리고 저기에는 음식점도 있고 마트도 있더라고요. 한번 가볼게요. 식당들도 있어요. 음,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동네 식당? 국수집? 어, 수영장도 있네요. 한 바퀴 돌아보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 아, 저기가 온천이구나. 저기 끝에 뭐, 어, 그, 뭐, 지붕 같은 거 보이는 데가 온천인가 봐요. 온천이 있다고 했거든요. 이렇게 식당이 많네요. 관광지라 역시 먹는 상품들이 많이 있는 듯해요.
아, 온천 가려면 여기서 티켓팅 해야 되나 봐요.
강가 쪽으로 오니까 춥긴 해요. 바람이 좀 세네요.
서핑하는 데도 있어요. 어, 코로나 괜찮아지고 좋아지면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저기도 한번 가볼게요. <laughs> 재미난 것들이 있네요. 어, 이런 모형 같은 것도 있고 나름 예쁘게 잘 꾸며 놓으려고 한 것 같아요. 관광, 어, 단지라서 그런지 아까 봤던 거긴 한데 또 있어요. 이렇게. 아, 여기 앨리스 정원인가 봐요. 뭐 그린필 농장도 있고 그린필즈 농장, 뭐 호텔, 자동차 캠프, 에스유브이 체험기지, 확장훈련기지, 어, 백로호 생태보호구역도 있고 골프장도 있고. 어, 아, 온천이 이건가 봐요. 로반산 온천, 온천. 어, 요렇게 되어 있네요. 아, 차린이가 <laughs> 이런 데서 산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곳이 꼭 에버랜드 같은 느낌? 어, 에버랜드 <laughs> 안에서 사는 느낌이네요. 이제 한 바퀴 돌아볼게요. 가족 단위로도 많이 오는 것 같아요. 한국 분들도 많이 오시나 봐요. 어, 그래서 그런지 한국말로도 다 써 있어요. 우와, 여기가 불산 좀, 그, 뭐라 그러지? 광저우 시내에서도 차 타고 좀 들어와야 되는 곳이라서, 어, 저는 없을 줄 알았는데. 한국말도 써 있네요. 아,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 한번 가볼게요. 우와, 너무 예뻐. 여기 사진 찍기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우와, 들어갈 수 있으려나? 어. 어. 우와. <laughs> 그냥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아, 여긴 되게 따뜻하네요. 그리고 다시 짠! 아, 그러면 여기 이렇게 그냥 물하고 가까이 호숫가 구경 왔네요. 와, 유리로 되어 있어요. 이제 여기 슈퍼 갔다가 집에 가려고요. 크게는 안 하고 그냥 반 바퀴 정도 돈 것 같아요. 여기가 편의점이었던 것 같은데. 맞다. 니가선 알로에라는 게 있네요. 어, 날씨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햇빛도 있고. 다시 왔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야자수도 나무도 있고요. 음. 열심히 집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산책 잘 갔다 왔어요. 산책 갔다 오면서 올 때 깎아서 <laughs> 가져왔잖아요. 어, 이거 조금 이만큼 마셨는데 원래부터 이만큼 차 있던 게 아니라 요만큼 차 있었어요.
어, 희한해. 그래서 요거 마셨어요. 근데 이 맛은 조금 달달하면서 자몽맛 나는 거? 자몽맛 나는 요구르트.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어, 홍콩이랑 어, 상해에 왔을 때 먹었던 과자인데, 어, 달달하면서도 옥수수 콘 맛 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오랜만에 <laughs> 눈에 띄어가지고 골랐어요. 그리고 요거는, 어, 새우깡. 근데 한국 새우깡이 아니고, 어, 뭐라고 그러지? 어, 카피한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 이게 농심 건 줄 알았더니 아니라고, <laughs> 중국 새우깡이라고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근데 새우깡이랑 맛이 똑같아요. 저번에 먹었는데. 음. 그리고 요거 마이라이크 초코볼? 어, 초코볼인데 이거 남편이 저번에 격리할 때 사다 주고 간 건데, 어, 맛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안에 카라멜도 들어있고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우선은 돈을 내고 <laughs> 받고 사는 거요. 그냥 한번 해보려고 여러 가지를 샀어요. 어, 날씨가 오늘 그래도 다행히 좋아져서 다행, 날씨가 좋아져서 다행이고, 오늘은 또 저녁에, 어, 한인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요. 어, 영상으로 담을 수 있으면 한번 담아볼게요. 아무튼 오늘도 좋은 하루들 보내시고, 벌써 금요일이에요. 여기 이제 점심시간이거든요. 한국보다 한 시간 늦어서 이제 한국은 한 시 반, 한 시 됐을 것 같아요. 음, 항상 부족하지만 그래도 좋은 거, 예쁜 거 이쪽에서 있을 때 많이 보여드리려고 해요. 뭐 재밌는 컨텐츠를 만들거나 그러지는 못하고 <laughs> 그냥, 어, 목표하고자 하는 것들, 어, 하고 싶은 영상들, 기록들을, 어, 같이 공유하면서 이야기도 나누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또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